저희는 김시우,
홍재원.
김도현입니다.
어, 먼저 그 저희가 만든 미래 도시 일 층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어, 잠깐만요. 시- 가운데를 시청으로 하여 아, 아, 아니다. 일 층이 원래 편의하고 경제시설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 일 층은 경제주의로 넣는데 먼저 에스케이하고 삼성, 삼성 회사와 백화점, 하- 와이즈만, 마트, 그, 어, 그렇게 건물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층은 어, 주거, 미래의 주거시설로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 집, 어, 그리고 시청이 일 층부터 삼 층으로 이어져 있어서 이 층에서 이 층, 시청이 이렇게 이어져 있고 사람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도 있고.
안녕히 계세요.
네.
바이바이. 삼 층은 발전소랑 야구장, 축구장, 여기 수영장, 체육, 체육, 체육관, 시청, 박물관, 놀이기구, 공원 등이 있습니다.
어, 어, 비록 완성한 아니다.
이상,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네, 음, 음, 음.
아, 음. 어, 빠진 부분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었냐면 예산 얼마나 사용했는지랑 어떤 목적으로 만들었는지를 빠뜨리고 얘기를 해줬네요.
네, 그걸 아직, 아, 그거는 아직 생각을 잘 못해가지고 나중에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어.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저희 다음 주부터 못 오는